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목 보시는 것처럼 최근 임시관리인 선임 관련해 가지고 대법원 판결 하나가 나왔어요. 어, 보통 집합건물 관련된 분쟁에서 대법원 판결이 많지는 않거든요. 어, 대부분은 하급심에서 끝나거나 가처분 사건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대법원까지 가서 어떤 대법원에서 어떤 판단하기까지는 좀 드문 예가 됩니다. 제가 대법원까지 가서 승소했고, 그리고 그 판결에서 상세한 설명이 나왔던 거는 점유자가 직접 참석하지 않고 위임장이나 서면결을 통해 가지고 의결권 행사할 수 있는지, 이런 쟁점에 대해서 문제없다, 이런 판결을 제가 받았었죠. 그래서 지금은 그 점유자의 의결권을 다 행사할 수 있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최근에 임시관리 선임 관련해 가지고 판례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제목 보시는 것처럼 이런 부분이에요. 임시관리 선임할 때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발생 우려, 이러한 요건이 반드시 필요한 것인가, 이게 쟁점이 됐던 사례입니다. 자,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발생, 이거를 청구인, 이 청구인이 누구냐면 구분소유자, 점유자, 이해관계인이 청구인인데요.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인인데, 이런 청구인들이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발생 우려, 이것을 입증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법원에서도 이런 것을 어떨 때 문제 삼냐면 그거예요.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법원은 지금까지 임시관리 선임할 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관리단 집회를 열어봤냐? 관리단 집회를 열어봤는데 그래도 안 된다면 정족수 부족이나 관심 부족으로 관리인 선임이 안 될 경우에, 그런 경우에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해라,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를 대리해서 제가 하거든요. 그런데 할 때마다 법원에서 그렇게 나왔단 말입니다. 한번 당신들이 모여서 집회를 열어봤냐? 안 열어봤으면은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열어보지도 않고 이런 관리인 부존재로 인해 가지고 손해가 발생할지 어떻게 아느냐, 이런 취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쟁, 이게 말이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 발생 우려가 있냐 없냐의 말인 것이지, 이게 실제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할 때는 법원에서 당신들이 먼저 관리인 선임을, 어, 관리인 선임 시도를 해봤냐 안 해봤냐 요거 가지고 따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관리인 선임 시도를 했고 그게 부결됐을 경우에, 뭐 정족수 부족이든 의결권 지분 부족이든 부결됐을 경우에 그때 비로소 이렇게 임시관리인 선임을 해줬단 말이에요. 만약에 자체적으로 집회를 열지도 않고 곧바로 임시관리인 선임 어떨 때 하냐면, 보통 건물 준공하고 나서 바로 관리단을 꾸려야 되는데, 구분소유자들 입장에서는 다른 구분소유자들의 연락처도 없고 집회를 여는 게 사실상 어렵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집회 열기 위해서 법원에 곧바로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관련 집회를 시행사에게 맡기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단 말입니다. 시행사는 어떻게든 집회를 못 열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법원에다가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해서 임시관리인이 구분 소유자들의 인적사항을 다 모아서 집회를 열어주는, 그래서 정상적으로 관리단 집회를 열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과 니즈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지금까지 곧바로 선임 청구하는 것 인정하지 않고 당신들이 한번 열어보세요. 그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될 경우에 비로소 임시관리인 청구하세요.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자체적으로 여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왜냐? 관리단 집회 소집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구분 소유자 오분의 일이 모여져, 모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 구분 소유자, 다른 구분 소유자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오분의 일이 모이는 것도 쉽지 않은 건물이 많아요. 만약에 천 세대, 천 명이 넘는 세대가 있다고 한다면은 구분 소유권이 천 개라고 가정할 경우에는 무려 이백 명 이상이 모여야 됩니다. 어떻게 모아요, 이 사람들을? 그러니까 총회도 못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단 집회를 못 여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집합건물법에 임시관리인 제도가 생겼으니까 곧바로 법원에다가 임시관리인 선임해 주세요. 이렇게 청구하는 것 지금까지 부정해왔단 말입니다. 부정한 근거가 바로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발생 우려를 입증해야만 임시관리인 선임해주겠다. 이렇게 나왔던 게 지금까지의 관행적인 법원의 태도였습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집회에 갔는데 이 집회에 저에게 이제 의리를 많이 하니까 제가 이제 사회 보러, 사회를 보러 갔습니다. 갔는데 보니까 정족수, 의결권 정족수는 어, 못 맞췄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다른 구분 소유자 연락처를 모르는 거예요. 대신에 간신히 집회 소집권자의 요건, 즉 이십 퍼센트는 넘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거기에서 한 게 뭐였냐? 제가 사회를 볼 때 뭘 했느냐? 우리 과반수는 못 됐지만 집회 소집 요건을 갖췄고 집회를 열어서 임시관리인 선임을 신청합시다. 이런 집회를 열었단 말입니다. 이 집회 열기까지 또 얼마나 방해가 있었고 또 번거로웠고 또 소집하기 위해서 소집 통지서를 보내고 비용도 많이 썼고 그랬단 말입니다. 이거 너무 번거롭잖아요. 법에서 구분 소유자나 점유자 이관계인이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할 수 있다고 해놨기 때문에 그 규정을 활용해가지고 곧바로 법원에다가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하는 거 왜 안 되냐는 거예요. 그게 된다는 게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 명확하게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발생 우려가 선임을 위해 필요한지 여부, 이거 무슨 말인지 잘 모릅니다. 이해가 안 돼요. 실제 그 판결문을 본다, 보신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그 의미는 바로 이것이다. 구분소유자들끼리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하기 전에 구분소유자들끼리 모여서 한번 임시관리인 집회를 거쳐야 되는 것인지, 열어보고서 안 될 경우에 청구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런 것 사전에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하기 전에 구분소유자들이 모여서 관리단 집회를 한번 열어볼 것인지, 아니면 그런 집회 열, 그런 집회 열 필요도 없이 곧바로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할 수 있는 것인지, 그 문제가 바로 이 대법원 판결로서 정리가 된 것입니다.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 볼 수 있고요. 저같이 실무를 직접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다가옵니다. 이게 정말 저는 이게 필요하다고 보여져요. 꼭 선임 청구하기 전에 꾸역꾸역 이 총회를 열어야 돼요. 집회를 열어야 돼요. 이거 얼마나 번거로운지 모릅니다. 시행사 또는 관리사가 협조를 합니까? 또 이걸 하기 위해서 등기등본 다 떼봐야 되고요. 이런 상태에서 집회를 열어야 되는데 집회 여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인적사항도 없고 하니까 그게 여러 가지 난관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런 과-, 이런, 이런 상황에서 또 시행사나 또 다른 제삼의 어떤 오피스텔 헌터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방해놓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했습니다. 이제는 그럴 것 없이 집회를 사전에 열 필요도 없이 이게 준공이 나면 구분소유자들이 곧바로 법원에 임시관리인 선임 신청을 해서 임시관리인이 지정되면 그 지정된 임시관리인이 이제 적법하게 인적사항 같은 것을 수집할 수가 있거든요. 이 수집을 해서 그런 상태에서 집회를 열게끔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판결이에요. 자, 이제 이 대법원 판결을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사실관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실관계는 시흥시에 있는 건물 구분 소유자들이 법원에 임시관리 선임을 청구했어요. 그런데 일 심 법원은요, 이건 이 심 법원은 이건 고등법원입니다. 일 심 지방법원, 이 심 고등법원은 집합건물법 제이십사 조의 이에 따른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는 통상의 절차에 따른 관리인 선임이 극히 곤란한 상태로서 곧바로 임시관리인을 선임하지 아니하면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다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에 할 수 있다. 곧바로가 뭡니까? 이거는 이런 말이 숨겨 있는 거예요. 녹여 있는 거예요. 당신들이 자체적으로 관리단 집회를 열지 않고 곧바로 청구하는 거, 이렇게 하는 것이 손해 발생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다. 이런 것을 입증할 때, 그런 게 전제할 때 그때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전제했단 말입니다. 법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손해가 없는데요. 그래도 불구하고 이걸 그렇게 이해했어요. 그렇게 이해한 이유가 제가 조금 뒤에 보여드릴 겁니다. 왜 법원에서 그렇게 이해했는지를. 자, 그런 상태에서 어, 이렇게 봤어요. 결국은 이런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를 일 심, 이 심은 기각했습니다. 그러한 사정이 없으니, 즉 당신들이 한번 열어본 사정이 없으니 기각한다는 얘기예요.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가 이유가 없다면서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자, 관련된 법을 먼저 보실게요. 집합건물법 제이십사 조의 이, 임시관리인 선임 등 요 규정이 이천이십 년도 이월 사일 날 신설됩니다. 그리고 시행은요, 일 년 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부터 시행돼요. 종전에도 임시관리인 선임을 위한 절차는 있었어요. 근데 이게 명문으로 들어온 것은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집합건물법 개정으로부터 명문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 소유자, 그 다음에 점유자, 그리고 분양자, 그리고 이해관계인, 이런 사람들에게 이러한 선임 청구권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청구권을 부여합니다. 종전에는 청구권을 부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법, 법으로 이런 청구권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임시관리인은 선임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이러한 관리인 선임을 위해서 집회 또는 관리위원회를 소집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관리위원회 소집하기 위해서는 그 해당 건물의 관리규약이 지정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적법한 관리규약 제정되지 못하면 관리위원회 소집할 수 없어요. 자, 그리고 삼 항 이러한 임시관리인의 임기는 선임된 날로부터 관리인 선임될 때까지로 하되, 이렇게 돼 있어서 마치 무한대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걸 지금까지 무한대처럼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관리인이 선임될 때까지로 하되, 다음 관리인이 선임될 수 있을 때까지로 하되, 같은 조 제이 항에 따라서 규약으로 정한 임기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은 규약이 있는 경우를 전제로 한 것입니다. 규약이 있으면은 규약에 따라서 정한 임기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 것이어서 이것을 이 년이다, 임시관리인의 임기는 이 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좀 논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법문 그대로 따라가면 보시는 것처럼 임시관리인의 임기는 다음 관리인이 선임될 때까지로 한다. 만약에 다음 관리인 선임 안 되면요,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그 해당 건물에 관리 규약이 있고 규약에서 만약에 정한 임기가 있다면 그 임기를 초과할 수 없다. 이런 규약에 따른 임기 제한은 받는다. 이렇게 해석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손해가 나왔잖아요. 손해 발생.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 사실관계 말씀드리면서 만약에 곧바로 임시관리인 선임하지 아니하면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다라는 어떤 특별한 요건을 지금 제시하고 있어요. 법원에서요. 일, 이심 법원은 이러한 손해 발생 염려라는 별도의 요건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 손해 발생 염려 이런 것을 제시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게 바로 이것이란 말입니다. 민법에 그런 규정이 있어요. 민법 육십삼 조 보시면 제육십삼 조 임시이사의 선임. 이사가 없거나 결혼이 있는 경우에 이로 인해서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을 때, 여기에 손해가 있네요. 이런 때 법원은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임시이사를 선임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 민법 제육십삼 조가 바로 이십사 조 이 항의 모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모태가 됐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 집합건물법 이십사 조의 이 항이 민법 제육십삼 조에 따라서 이걸 근거로, 이걸 기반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비록 이십사 조의 이에는 손해, 손해가 생길 염려 이런 표현이 없다 하더라도 당연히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했던 거예요. 민법 제육십삼 조가 집합건물법 제이십사 조의 이의 모태가 되는 규정이니까 육십삼 조에, 민법 육십삼 조에 있었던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때라는 이러한 전제 요건은 이십사 조의 이에 비록 표현되진 않았지만 당연한 전제 요건 아니냐, 이렇게 일 심, 이 심이 해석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대법원은 그런 게 어딨냐는 거예요. 여기 법문의 규정에 충실해야지. 민법에는 있어. 하지만은 집합건물법은 없잖아. 따라서 여기에다가 손해를 요구하는 것, 손해 생길 염려가 있을 때라는 그런 요건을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것, 이거는 잘못되었다. 구분 소유자, 그의 승낙을 받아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점유자, 분양자 등등의 이해관계인이 청구하면 되는 것이지 여기에 손해 발생 염려가 왜 필요하냐. 손해 생길 염려가 있을 때 이런 전제 요건은 필요 없다. 이렇게 대법원은 본 것입니다. 자, 이것을 바탕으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대법원은요, 집합건물법 제이십사 조의 이 임시관리인 선임 관련된 규정의 입법 취지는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집합건물의 관리 공백이나 관리인 선임을 둘러싼 분쟁을 예방하는 데 그 입법 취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설된 임시관리인 선임 규정에는 관리인 부존재로 인한 손해발생 염려를 요건으로 하지 않았다. 아까 보셨잖아요. 여기에는 손해라는 어떤 문구가 없어요. 규정이 없습니다. 이런 손해발생 염려를 요건으로 정하지 않았다. 임시관리인은 선임되면 조속히 관리인을 선임할 관리단 집회 소집 의무가 있고 육 개월 내에 소집해야 되는 것이죠. 그의 임기도 제한되어, 이 제한되어 언제까지요? 관리인 선임될 때까지. 그리고 그 지위가 임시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구 보니까 약간 이 대법원은 뉘앙스도 이 임기도 한 이 년처럼 하는 뉘, 이 년처럼 보지 않나 하는 뉘앙스 느껴져요. 아직 명확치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법문 그대로 따지면은 임시관리인 임기는 무제한처럼 보여지거든요. 어, 왜 무제한이냐? 새로운 임시관리인 뽑힐 때까지니까.
그런데 여기서 임기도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면은 마치 임기를 그 일반 관리인처럼 이 년으로 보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됩니다. 이 부분은 다시금 대법원 판결이 이게 쟁점에 대해서 한번 나와줘야 돼요. 아무튼 법원은 그의 임기도 제한적이고 그 지위가 임시적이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어요. 이러한 집합건물법의 문언, 문언이 뭐였습니까? 글자. 이 문언에는 어떤 손해 발생이라는 게 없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입법 취지, 보신 것처럼 관리 공백이나 관리인 선임을 둘러싼 어떤 분쟁을 예방하는 것, 이 입법 취지. 그 다음에 관리인의 의무, 임기, 의무는 육 개월 내에 총회를, 집회를 열어야 된다는 것, 임기는 제한적이라는 것, 이런 점 등에 비추어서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에 별도로 곧바로 임시관리인 선임을 하지 않으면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다는 사정, 이것까지 요구되는 것은 아니다. 이에 반하는 일 심과 이 심은 잘못되었다. 그래서 이 심은 파기되어서 환송됩니다. 이 취지가 뭐라고 했어요? 곧바로 임시관리인 선임하지 않으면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다는 사정. 이게 어떤, 이게 실무에서는 어떻게 나타난다고 했어요? 임시관리인 선임 청구하기 전에 구분소유자들이 사전에 먼저 집회를 개최해 받는지 여부, 그걸로 이런 손해 발생 염려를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대법원이 정리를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요, 결론적으로 지금은요, 이제는, 이제 앞으로는, 어, 어떻게 하느냐? 사전에 집회 열 필요 없이 임시관리 선임 청구를 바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문이 열렸다. 어, 이게 바로 대법원 판결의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